자기들의 출세를 위해서 증거를 조작 날조하고 위증을 교사하고 사건을 조작했습니다. 이것들이 대통령 법무장관이 되면 되겠습니까? 제가 감옥은 2018년도 5월에 갔으니까 한 1년 반 정도 조사하다가 구속이 돼서 1년 살았는데, 제가 옥중에 있을 때 그때는 제가 모든 증거를 다 못 잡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늘 이렇게 야, 내가 언젠가는 이렇게 진실을 밝히면은 진실을 가지고서 기자회견하면은 이제 국민들의 박수 받고 게임이 끝난다 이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출소를 하고 2020년도 3월에 완벽한 증거를 이제 잡았고, 그 뒤에 바로 계약서 위조를 잡았고, 제가 정말 놀랬던 게 진실을 밝히면 원래 영화상에서 끝나잖아요. 진실을 밝혔는데 이거는 아무도 이거를 민주당의 문제가 아니에요. 민주당의 문제가 아니고, 제가 16년 동안 보수 운동을 했었는데 보수 운동 제가 서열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보수에서 이미 그때 윤석열에게 줄 서서 보수가 다 외면하고 기자들이 외면하고, 그러니까 진실을 밝히는 노력보다도 밝혀냈는데 그걸 가지고 공식화하는 데가 이렇게 지금 더 힘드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대한민국은 일정 정도 진실을 이렇게 유통하는 네트워크가 완전 무너져 버렸다는 거죠. 언론부터 뭐 검찰, 수사기관, 정당 다 엉망진창됐다는 겁니다. 근데 어찌 보면은 야, 이 상황에서 돌파가 되겠냐 싶었는데 이 장시호 녹취가 터지면서, 그리고 김영철이 걸려들면서 민주당 입장에서는 지금 김영철을 무조건 잡아야 되는 상황이 된 거 아니겠어요? 저 이화영 지사의 그랑 연결돼가지고, 그러니까 민주당의 이익에 좀 어찌 보면 부합하게 되면서 같이 태블릿 PC까지 끌려 들어왔고, 이 보수는 지금 무조건 한동훈을 죽이겠다고 난리치고 있습니다. 뭐 제가 볼 때 윤석열 한동훈 똑같은데, 윤석열은 너무 괜찮은데 한동훈이 나쁜 놈이다 이렇게 좀 덤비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태블릿 PC에 대해서도 아, 윤석열은 아마 술만 먹고 했을 거다, 한동훈 다 했을 거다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laughs> 그래서 한동훈이 다 한 거다 이렇게 돼서 굉장히 이제 보수들도 이 태블릿 PC에 대한 참여도가 높아서 현재 이 김영철 탄핵 청문회에 보수 지식인 18명이 어쨌든 지지 성명을 낸 거고요. 아마 한동훈이 당대표가 되면요, 보수 지식인 최소한 제가 볼 때 100명까지도 지금 서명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원래 저랑 같이 투쟁했던 이 촛불에 뭐 안진걸이든 뭐 김용문이든 여전히 있기 때문에 과정 자체는 제가 볼 때 매끄럽지 않지만은 우당탕탕 정치를 하다가 좌우가 공이 인정될 수 있는 하나의 진실로 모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김영철 탄핵도 그렇고, 좀 재밌는 게 청담동 술자리가 사실 한동훈 윤석열 같이 걸려있는데 잊어버렸어요. 보수가 윤석열 걸려있다는 거를. 이거 한동훈이 한 걸로 해가지고, 그래서 또 지금 보수 유튜버들이 청담 술자리도 엄청 깝니다. 한동훈 잡자고. <laughs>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결국 진실은 터져 나가는구나. 그래서 참 시간도 많이 걸렸고 제가 참 회의도 많이 했었고, 저 지금도 사실은 어찌 보면은 또 구속 위기에 또 처해져 있습니다. 2심 재판부가 지금 빡세서 그런데, 아, 그렇다 하더라도 결국 진실은 터져 나가는 부분은 분명히 있구나. 그래서 저는 뭐 조만간에 다 판정된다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